제가 이 새끼를 십 년간 덕질을 해왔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의 패턴은 모두 알고 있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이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 마지막 경기 대한민국 대 포르투갈 중계를 맡은 캐스터 김영주, 해설 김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이 삼 전 삼 승 전승으로 십육 강에 진출을 하고 H조 이 위인 포르투갈과 마지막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정말 그 삼 년 전의 복수를 이룰 수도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비슷한 팀입니다. 포르투갈과 대한민국이. 어, 양 팀의 공격진이 굉장히 화려한 대신 수비와 미드필더 진이 좀 약하다는 평이 있어서 오늘 아주 재밌는 경기가, 정말 양 팀이 치고받는 경기가 예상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양 팀 전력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알투미아, 알투미아 스타디움입니다. 네, 십육 강 토너먼트 일정입니다. 만약에 대한민국이 팔 강에 진출한다고 하더라도 프랑스와 맞붙어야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대한민국이 프랑스와 맞붙었던 마지막 경기가 이천육 년 조별 예선 이 차전이었죠. 박지성의 정말 천금 같은 동점골로 일 대 일 무승부를 이뤘었는데, 네, 대한민국은 삼 전 전승으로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점은 실점이 없다는 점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가장 약점으로 평가받았던 이 수비가 실점을 한 번도 하지 않으면서 십육 강에 진출을 했고요. 다만 상대적으로 맞붙었던 팀의 공격진들이 그렇게 화려하지 않다. 앞으로 우리가 만나야 될 팀들과 비교해보면 상대적으로 많이 약하다라는 분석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십육 강 상대는 포르투갈. 우리 국민은 삼 년 전을 잊지 않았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을 잊지 않는다. 중국에서 경기를 마치고 사십팔 시간도 안 돼서 경기를 뛴다는 것은 굉장히 무리한 계약이었다. 그러나 팬들에게 최소한의 예의와 인사조차 하지 않았다. 공격은 강할지 모르나 노쇠한 미드와 수비 라인은 우리 공격진이 뚫어낼 것이다. 우리 대표팀의 사기는 하늘을 찌른다. 물론 사십팔 시간 만의 경기지만 상대도 마찬가지다. 한국인의 한을 삼 년 만에 풀 때가 왔다. 네, 대한민국과 포르투갈의 전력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부족한 점이 딱히 없어요. 양팀이 굉장히 비슷한 팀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공격진이 굉장히 강하고 수비진이 많이 약한 편인데, 이렇게 되면은 양팀이 치고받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이고, 네, 피파 랭킹 십칠 위와 오 위와의 대결입니다. 네, 이렇게 양팀 전력 함께 하셨고요. 사실상 전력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경기장에 들어가면 모두 다 평등한 상태고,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알투아마 스타디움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대한민국 대 포르투갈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 마지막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아투마마 스타디움입니다.
악수하지마, 악수하지마. 악수하지마. 악수, 씨발, 손, 손 찢어. 포르투갈 라인업입니다. 파트리시오 골키퍼, 타바레스 페페, 베조 페레이라, 시싱뉴, 무티뉴, 네베스, 날강두, 펠릭스, 실바입니다. 네, 역시 핵심 선수는 펠릭스겠죠. 펠릭스가 false nine의 역할과 스트라이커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고 미드필더의 힘, 힘을 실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포르투갈의 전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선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날강두는 이용 선수가 상대를 할 텐데, 네, 노장 선수들 간의 맞대결인데 날강두는 솔직히 말해서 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네, 왜 그렇죠? 네, 제가 이 새끼를 십 년간 덕질을 해왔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의 패턴은 모두 알고 있고, 패턴은 딱 두 가지입니다. 왼쪽 측면에서 공을 받았어. 받으면 선수가 앞에 있죠? 헛다리 한, 한두 번 존나 힘 빼고 다시 백패스. 이거 일 번. 이 번. 치고 나가려다가 뺏깁니다. 이게 답니다. 포르투갈과 맞서는 대한민국의 베스트 십일입니다. 조현우 키퍼, 김진야, 정승현, 김민재, 이용, 백승호, 황인범, 이승우, 손흥민, 황의조, 황희찬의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입니다. 네, 남아공과의 경기에서 어, 차범 감독이 선제골을 넣고 굉장히 빠른 교체를 해주면서 주전들의 휴식 보장을 해주었지만, 그럼에도 어, 김영권 선수도 나이가 있고 이강인 선수도 정말 세 경기 연속으로 풀타임을 뛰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수 교체들이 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특히 포르투갈의 중원과 수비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승우가 많이 많이 흔들어 줘야 됩니다. 어? 자, 이승우에게 황희찬, 황의조 좋습니다. 이렇게 황의조와 이승우 선수가 계속 움직여주면서, 그렇죠, 이런 거예요. 자, 잘 나아가야 됩니다. 좋아요. 이승우예요. 자, 바로 올려주나요? 자, 먼데 손흥민. 이야! 전반 십오 분도 안 됐는데, 십오 분도 안 됐는데 역시 손흥민이에요. 이렇게 되면 손흥민은 리그 월드컵 삼 호 골입니다. 야, 정말 말할 것도 없이 우리나라 선수들이 유리하고요. 포르투갈 선수들이 급하기 때문에 미드필더 라인을 굉장히 끌어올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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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원투 패스 돌리면서, 야, 이걸 바로, 자, 베르나르도 실바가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자, 시싱유. 자, 올려, 아웃사이드로. 자, 우리 공격진들이 굉장히 잘 밀어붙이고 있어요. 지금 전반 이십 분인데, 자, 오프사이드죠. 날강두 좋습니다. 음, 우리 거야. 씨, 씹새끼야. 아, 역시 나이가 많아지니까 역시 정말 맞는 선수가 많네. 자, 이승우가 황희찬에게. 황희찬 선수도 조금씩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원래 공 잡히면 무조건 뛰었는데, 자, 이용에게, 이용 오늘 공격, 자, 괜찮습니다. 어, 괜찮아요. 일단 공격을 마무리를 했고, 자, 날강 선수가 굉장히 많이 내려오네요. 체력이 되나요? 그렇죠. 어, 벌써 체력이, 저 이승우, 아, 잘 빼냈어요. 똑같죠? 자, 아, 절대 수비수는 저렇게 뺏겨서는 안 돼요. 자, 공격진 저기, 자, 시싱요가 뒤로 뺍니다. 자, 측, 오른쪽 측면 비었어요. 자, 베르나르도 실바가 공 잡습니다. 측면 특히 로벤의 움직임처럼 저 꺾는 거 조심해야 돼요. 꺾어서 감아차기 조심해야 돼요. 자, 하하, 지금은 네, 대인 수비를 할 때는 저렇게 붙을 듯 말 듯 하면 안 됩니다. 자, 황의조 쪽으로 붙여봅니다. 역시 황의조 선수는 센터. 오, 자, 기회예요. 찬스입니다. 황희찬. 자, 생각을 하세요. 생각. 무조건 뛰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자, 자, 왼발로. 자, 황의조, 이승우. 자, 우리 선수들이 좀 가다듬어야 돼요. 자, 황희찬 주고 원투. 황희찬 다시 황의조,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의 월드컵 첫 골이 십육 강에서 터집니다. 아, 지금은 완전히 이승우 존이었어요. 네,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는 선수고 딱 저 위치가 이승우가 가장 좋아하는 존 아니겠습니까? 정승현이 다시 이승우 빼냅니다. 자, 역시 이승우 선수. 자, 손흥민 쪽 봤죠? 완전히 열렸네요. 자, 손흥민 좀 힘내, 힘내야죠. 아, 근데 많이 지쳐있는데. 자, 오른쪽 황희찬. 아, 자, 황희찬. 자, 무팅요. 자, 황의조 다시 빼냈어요. 오, 이승우? 아, 살짝 타이밍 느렸어요. 자, 백승호! 백승호 선수가 중거리 능력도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아, 지금 궤적은 백승호, 이승우. 자, 전반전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자, 이건 뭐죠? 이건 뭐죠? 안 돼요. 안 좋아요. 자, 펠릭스 막아! 아, 이승우 선수의 저 포르투갈이 공격력이 굉장히 강한 팀이기 때문에 한 골 차는 솔직히 리드했다고 볼 수도 없고요. 많이 아쉽고 멘탈적으로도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자, 펠릭스가 또 나서죠. 역시 젊은 선수이기 때문에 저런 분위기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자, 하, 왜 마무리를 안 하는 거죠? 지금 오십 분이 넘었는데? 아, 지금 후반전이군요. 어. 자, 이승우 잘 지쳤어요. 자, 슈팅한 타이밍 한번 보나요? 자, 한 번 더. 아, 죄송합니다. 후반전이었네요. 음, 자, 역습. 아, 자, 위험한 위치. 자, 후안 네베스. 뭐 하나요? 이용 뭐해요? 자, 날강두. 어? 자, 황인범 선수가 들어가고 이강인 선수가 교체 투입됩니다. 아, 날강두도 들어갔고, 어, 게데스 선수네요. 러시아 월드컵에서, 어, 정말 똥을 정말 다 싼 선수입니다. 어, 움직임은 굉장히 좋았는데 예전에 모라타 선수들, 모라타 선수가 좀 연글지 않았을 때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요. 어, 움직임은 굉장히 좋은데 이 마무리가 안 되는, 네, 그런 선수였는데 지금 많이 성장이 있었고, 자, 이승우에 열렸어요. 자, 한번 치고 이, 아, 이야!
와, 소름이. 아니, 이걸, 이게 들어간, 자, 여기서 한번 치고. 씨. 아니, 어떻게 이런. 와, 이거는 세레머니까지 정말 이승우 선수 답습니다. 와, 이승우 선수 이번 경기에만 두 골, 월드컵 이 호 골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삼 대 일입니다. 역시 치고받는 양상이 나왔고. 자, 마르틴스. 자, 아, 아, 아하. 이렇게 되면 또 몰라요. 네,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역시 이 양날개에서 골이 만들어졌고, 아, 역시 정말 잘하네요. 네, 이 off the ball 움직임을 가져가는 게. 자, 대한민국은 이용 선수, 아, 정말 많이 뛰어줬어요. 어, 잘했습니다. 일단은 저 선수 이름이 뭐죠? 자, 김민태. 아, 좋아요. 자, 이승우 또 벌려주겠죠? 황희찬 완전히 열렸어요. 황희찬 선수 침착할 필요가 있어요. 흥분하지 않아도 돼요. 자, 황희찬 잘 뺐어. 아! 오! 아! 자, 황희찬까지 빼주고 권창훈 선수가 들어갑니다. 권창훈 선수 러시아 월드컵 때 정말 부상으로 안타깝게 승선하지 못했는데, 네, 한을 좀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기회를 엿보고 있어요. 지금 공간, 중앙 공간을 좀 보고 있고, 우리나라 선수는 그래도, 자, 게데스, 자, 치고 달립니다. 자, 측면 열려주면 안 돼요. 이승우 끝까지 막아야 돼요. 그렇죠. 자, 자, 펠릭스가 움직임 가져갈 때 조심해야 돼요. 굉장히 움직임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자! 오! 자, 이강인. 아, 이강인 움직임 좋죠. 이강인 선수가 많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우리 선수들이 많이 지쳐 있어요. 자, 이승우가 멀리 돌려봅니다. 권창훈. 자, 김민태. 권창훈. 자, 순간적으로 빼줬어요. 손흥민. 톡. 아, 오! 자, 게데스. 자, 우리나라 선수를, 아, 펠릭스 너무 많아! 황의조 선수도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움직임으로 봐서는. 자, 아, 이승우 잘 빼냈어요. 자, 급할 필요 없어요. 시간 끌면 돼요. 자, 그렇죠. 그렇죠. 포르투갈, 저 교체 저기, 포르투갈 벤치로 가서 그냥 들어 눕습니다. 누워도 됩니다. 자, 보여주기식 있죠? 그 선수, 그 새끼. 그 새끼한테 보여줘도 돼요. 그렇죠. 이승우. 정신력으로 뛰고 있는 겁니다. 진짜. 어, 바지에 똥 지렸을지도 몰라요. 자, 비나그리. 자, 정승현. 아, 그래도 한번 뛰어줘야 돼요. 아, 저런, 아! 이 체력이 정말 선수들이 많이 뛰게 되면은 제가 또 많이 경험해봐서 아는데 점프 뛰기도 정말 힘듭니다. 네, 점프하는 이 힘도 없어요.
자, 마지막 코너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안 네베스가 준비할 것 같고, 자, 우리 선수 막아야 돼요. 조현우. 자, 지켜내야 돼요. 경기 끝납니다. 대한민국이 팔 강에 진출합니다. 역사상 원정 첫 팔 강입니다. 오늘은 역시 엠오엠은 이승우 선수죠. 네, 정말 이보다 완벽한 경기력이 있냐 싶을 정도로 환상적인 움직임을 계속 보여줬고, 펠릭스 선수도 정말 잘했습니다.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중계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umpai akatos ke akatos ekong telana werutasi za uo efru ikni maya dufta banting mikun ting nari tumpai akatos ke akatos ekong telana werutasi.